2019 헌가 17 제청법원 광주지방법원. 이 사건은 5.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하여 보상금 지급 결정에 동의하면 정신적 손해에 관한 부분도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보는 구 광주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 조항 및 구 5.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 조항에 관한 것입니다. 5.18 보상법에는 5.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하여 정신적 손해배상에 상응하는 보상금 등의 항목은 존재하지 않고 보상금 등 항목을 산정하면서 정신적 손해를 고려할 수 있다는 내용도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항은 정신적 손해에 대해 적절한 배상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5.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하여 사망하거나 행방불명된 자 및 상해를 입은 자 또는 그 유족이 적극적 소극적 손해의 배상에 상응하는 보상금 등 지급 결정에 동의하였다는 사정만으로 정신적 손해에 대해서도 재판상 화해 성립을 간주하고 있습니다. 이는 손해에 대한 적절한 배상이 이루어졌음을 전제로 하여 국가배상 청구권 행사를 제한하려 한 5.18 보상법의 입법 목적에도 부합하지 않고 국가의 기본권 보호 의무를 규정한 헌법 제10조 제2문의 취지에도 반하는 것으로서 국가배상 청구권에 대한 과도한 제한입니다. 따라서 이 조항이 5.18 보상법상 보상금 등의 성격과 중첩되지 않는 정신적 손해에 대한 국가배상 청구권의 행사까지 금지하는 것은 국가배상 청구권을 침해합니다. 주문. 2006년 3월 24일 법률 제7911호로 개정되기 전의 구 광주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 제16조 제2항 가운데 광주민주화운동과 관련하여 입은 피해 중 정신적 손해에 관한 부분 및 2014년 12월 30일 법률 제12910호로 개정되기 전의 구 5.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 제16조 제2항 가운데 5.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하여 입은 피해 중 정신적 손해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위반된다.